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밤에 가장 끝내주는 외국 여자는 누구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외국 여자와의 특별한 잠자리 경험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남자들 중에는 외국 영화에 나오는 섹시한 여성들을 보면서 한 번쯤 저런 여자와 잠자리를 하면 어떤 느낌일까라고 상상해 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주변에 외국인들이 많아졌지만 중년의 남자들이 젊었을 때 외국 여자들을 실제로 보는 일은 흔치 않았어요. 그래서 외국 여자와 사귄 경험이 있는 중년 남자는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럼 외국 여자와 한국 여자는 밤에 어떤 다른 매력이 있을까요? 오늘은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외국 여자들과 잠자리 할 때 어떤 매력이 있는지, 밤에 가장 끝내주는 외국 여자는 누구인지 다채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국가별로 외국 여자와의 잠자리가 어떤 차이점을 보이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남자들이 외국 여자에 대한 환상을 갖게 되는 건 그녀들의 개방적인 모습과 태도 때문일 겁니다. 실제로 유럽 여행을 하다 보면 외국 여자들이 브래지어를 착용하지 않거나 가슴이 많이 파인 옷을 입고 다닌 걸 종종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해변가나 수영장에 가면 수영복 상의를 탈의한 채 선탠을 즐기는 여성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나라에선 이런 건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이죠. 이처럼 개방적인 모습은 한국 남자들에게 자극적 매력을 줍니다. 프랑스 인사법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부분의 유럽 여자들은 첫 만남에서 포옹이나 가벼운 입맞춤 등을 하는 게 자연스러운 문화이다 보니 대체적으로 스킨십에 굉장히 관대한 편인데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과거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인해 특히 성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아직도 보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여자에게 조금만 스킨십을 잘못해도 성범죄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남자들은 행동을 더욱 조심하며 개방적인 외국 여자들을 동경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외국 여자가 노출이 심한 옷을 입었다고 해서 모두 다 쉽게 몸을 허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정말 큰 착각이랍니다. 외국 여자들은 스킨십에 대해서는 관대하지만 성관계는 반드시 동의를 얻고 시작해야 돼요. 확실히 거절했다면 다시는 시도하지 않은 편이 낫습니다.
지금부터 인종이나 나라별로 외국 여자들에게 어떤 특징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백인 여자. 인종을 초월해 많은 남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자는 백인 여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인 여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점은 금발머리와 하얀 피부죠. 남자들은 오래전부터 하얀 피부 여자에게 매력을 느꼈는데요. 인종을 막론하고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피부가 하얗고 다소 연약해 보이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미국 토론토 대학 연구팀은 남자의 잠재의식 속에서 하얀 여성을 좋아하는 것은 이러한 여성이 주는 순진, 청순, 수줍음, 순결, 연약함, 그리고 착한 성질의 이미지를 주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어요. 백인 여자들의 피부는 생각보다 거칠고 탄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중년이 되면 한국 여자들보다 주름이 많고 훨씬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 여자들은 40대, 50대에도 동안을 유지해 외국 사람들 눈에는 20대로 보이는 경우도 많지만 백인 여자들의 경우 30대만 되어도 역변해서 갑자기 나이가 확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애교도 많지 않은 편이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남자들이 매력을 느끼는 이유는 남자들의 성적 욕망을 자극하는 새하얀 피부와 금발머리 그리고 핑크색 유두는 유난히 색깔에 연연하는 한국 남자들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백인 여자들은 외국 남자들에 대한 선입견이 없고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도 다른 인종과는 차별화됩니다. 유색인종 여자들은 차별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방어적인 경향이 강하고 자칫 말실수라도 하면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하지만 백인 여자들은 그런 선입견이 별로 없어요. 아무래도 백인 여자를 선호하는 외국 남자들이 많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백인 여자들은 잠자리에서 적극적이고 남자가 무리한 요구를 해도 잘 따라준다고 해요. 하지만 비교적 큰 사이즈의 외국 남자들에게 익숙한 백인 여자들의 경우 한국 남자와의 잠자리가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백인 여자들의 이러한 개방적인 태도는 문화의 영향 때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들의 취미나 관심사를 공유하고 서로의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라틴계 여자. 라틴계 여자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남자들을 사로잡습니다. 라틴계 여자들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열정과 섹시가 떠오르는데요. 라틴 댄스를 봐도 남녀가 몸을 맞대고 매우 관능적으로 춤을 추며 스킨십이 과감하고 적극적이죠. 이러한 관능적인 매력이 평소의 모습에서도 잘 드러나는데요.
강렬한 햇살에 그을린 듯한 구릿빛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한국 여성들보다는 훨씬 더 까무잡잡한 편인데 이런 피부색조차도 섹시한 이미지에 한몫을 하죠. 화려한 화장과 섹시한 의상을 선호하고 자신의 감정에 충실해 one night에 대한 거부 반응이 없고 잠자리에서도 누구보다 적극적입니다. 라틴계 여자들은 자신의 감정 표현이 확실해 남녀 관계에서 더 적극적인데요. 남자가 마음에 들면 먼저 대시하기도 하고 적극적으로 상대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한국 남녀 관계의 만남에 있어서 다른 점이 있다면 한국은 만남 그리고 썸을 타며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 고백 이후의 사귐, 그리고 마지막에 잠자리로 진행되지만 그녀들은 그렇지 않아요. 만남 그리고 바로 잠자리를 합니다. 또한 잠자리 궁합이 서로 맞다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점점 알아가며 사귀게 되는 거예요. 이런 라틴계 여자들은 섹시하고 열정적이고 관능적이라서 그녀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남자는 아마 없을 겁니다. 라틴계 여자들의 애교는 섹시하고 끈적하며 게다가 입으로 하는 각종 터치들도 끝내준다고 해요. 탄력 있는 엉덩이, 풍만한 가슴, 볼륨감 있는 몸매, 섹시하게 태닝되어 있는 피부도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이들은 유연성이 매우 좋아서 활처럼 휘는 허리, 그리고 입과 손을 잘 쓰기 때문에 이런 열정을 한국 남자들이 감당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라틴계 여자들은 타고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잠자리를 잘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일본 여자. 일본은 지리적으로도 가깝고 외모도 한국 여자와 별로 차이가 없다 보니 한국 남자들이 1순위로 선호하는 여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일본 여자와 결혼한 커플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특히 수많은 남자들이 젊은 적부터 꾸준히 봐온 야한 동영상 속에서 일본 여자를 쉽게 접하다 보니 이질감이 없고 그녀들의 매력에 빠지기 쉽습니다. 또한 외국 여자와의 데이트 선호도가 가장 높은 나라가 일본이다 보니 한국 남자도 인기가 있어요. 특히 요즘에는 한류 열풍으로 인해 한국 남자에 대한 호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남자들은 무뚝뚝하고 여자에 대한 배려가 별로 없는 편인데 한국 남자들은 자상하고 매너가 좋고 배려가 많은 편이다 보니 일본 여자들은 한국 남자들에게 큰 호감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 여자들은 평소 조용하고 나긋나긋한 편이고 상대의 부탁을 잘 들어줘서 순종적인 여자처럼 느껴지지만 잠자리에서는 대담하고 적극적이기도 해요.
하지만 데이트를 하다 보면 친절하긴 한데 순간순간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해서 속을 알기 어렵다고 합니다. 겉과 속이 다를 때가 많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종종 있죠. 대체적으로 일본 여자들은 자신의 감정을 겉으로 많이 표현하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일본은 성에 대해 매우 개방적인 편인데요. 그건 일본의 엽기적인 성문화인 요바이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요바이는 구혼이나 성관계를 목적으로 남자가 밤중에 여자의 침소에 침입해 밤을 새고 아침에 나오는 옛 풍습입니다. 일본의 요바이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난 영상 최근까지 일본에서 행해진 충격적인 성문화 요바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 여자들에게 첫 경험을 물어보면 대개 15살 전후라고 하는데요. 19살에서 24살 정도의 젊은 여자들 중에는 성적으로 문란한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관계할 때도 일반적이지 않은 자세나 변태적인 행위를 좋아하기도 하고 요구하기도 한다는군요. 그런데 결혼하면 완전히 바뀌어서 가정적이고 순종적으로 변한다고 해요. 일본 여자들은 예의 바른 태도와 매너로도 유명하죠. 이들은 상대방을 존중하며 상대방의 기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점은 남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네 번째, 동남아 아시아계 여자. 한국 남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국제결혼 상대는 필리핀이나 베트남 같은 동남아 여자들입니다. 동남아 여자들 중에는 외국 남자들과 돈을 받고 애인 대행을 해주는 것이 흔한 일이라서 외국 남자에 대한 선입견이 없어요. 한국 여자들과 외형적으로 큰 차이가 없고 한국보다 국민소득이 상대적으로 낮다 보니 경제적인 도움을 받고 결혼하는 커플이 많습니다. 동남아에서는 상대적으로 하얀 피부가 부의 상징인데요. 그 이유는 농사를 짓는 등 야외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 피부가 검게 그을리기 쉽고 승용차가 너무 비싸서 대부분 오토바이를 주로 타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은 햇볕을 쬐는 일이 많아 피부가 검게 그을린 편이죠. 하지만 부자들은 야외 활동을 많이 하지 않고 주로 승용차를 이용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동남아 사람들에 비해 피부색이 하얗고 경제적으로 더 부유하죠. 더구나 요즘에는 K-드라마나 K-팝 등 한류의 영향이 커서 동남아 쪽, 특히 태국이나 베트남 여자들은 한국 남자들을 매우 좋아한다고 해요. 한국 남자들은 모두 로맨틱하고 매너가 좋으며 잘생긴 줄 알아요. 아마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 배우들로 인해 생긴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한류의 영향 때문인지 한국 남자의 지위는 아시아에서 제일 높습니다. 한마디로 동경의 대상이죠.
동남아 여자들은 한국보다 평균 키가 작고 체형이 작은 편이라서 품 안에 쏙 들어오는 여자를 좋아하는 한국 남자들과도 잘 맞습니다. 한국 여자들처럼 잠자리에서 수동적인 편이지만 남자의 요구에 대체로 잘 따라주는 편이에요. 다섯 번째, 아프리카계 여자. 아프리카계 여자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계 흑인 남자에 대해서는 빅사이즈에 지치지 않는 체력까지 갖춰서 한국 남자들은 넘사벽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 한국 여자가 흑인 남자와 하룻밤을 보낸다면 다시는 한국 남자와는 잠자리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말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아프리카계 흑인 여자들은 어떨까요? 외국인이 많은 이태원 쪽을 가봐도 아프리카계 남자와 한국 여자가 함께 데이트를 하는 경우는 봤어도 한국 남자와 아프리카계 여자와 데이트하는 것을 보는 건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아프리카계 여자를 만날 기회도 별로 없지만 만날 수 있다 하더라도 별로 선호하는 편은 아니니까요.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은 피부톤과 감당하기 어려운 큰 입과 다리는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거든요. 또한 너무 다른 음식 문화에서 오는 체취는 극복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요즘처럼 다문화 가정이 많은 세상에서도 아프리카계 여자와 결혼한 한국 남자를 보지 못했을 정도로 잠자리에 대한 내용 또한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순수 아프리카계가 아닌 혼혈 여성은 좀 다르다고 하는데요. 곱슬기가 많은 머리에 숱이 많고 단단한 하체와 한층 up이 된 힙 라인은 무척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단한 허벅지에서 오는 조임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을 정도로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런 조임을 쉽게 견뎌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만약 아프리카계 여자와 하룻밤을 보낼 기회가 있다면 한국 남자는 리드를 당할 정도로 정신 차리기 어려울 거예요. 지금까지 밤에 가장 끝내주는 외국 여자는 누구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